자, 저번 시간에 AFD 선도를 그려봤죠. AFD 선도에서 이제 이쪽으로는 뭐 인장이 플러스면이 마이너스면 뭐 압축. 그래가지고 어느 부분에서 이 위치면은 아, 이 부분은 인장되고 있구나. 또 이 부분은 뭐 압축되고 있구나. 이런 거. 그리고 또 내력이, 내부력이 얼마나 internal force죠. 그러니까 internal force가 어디가 더 많이 분포돼 있구나, 적게 분포돼 있구나, 이런 걸 볼 수가 있었죠. 맞죠? 인장이나 압축 상태를 볼 수 있었는데 얼만큼 변형이 되었는지, 얼마나 크기가, 얼마나 그 인장됐고 얼마나 압축되었는지를 그거는 오늘 ADD 그래프로 배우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Mecademy의 민식캠입니다. 하루 1시간 역학 공부합시다. 자, 오늘은 ADD 그래프에 대해서 배울 건데, 햄이 지금 이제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발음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봅시다. ADD 그래프는 뭐냐면은 Axial Displacement Diagram, 그러니까 축 변위 선도, 뭐 이렇게 축 변위 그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축 변위로 이제 변형량이 축 방향으로 얼만큼 일어나냐 이걸 볼 거예요. 자, 푸는 방법 바로 봅시다. 첫 번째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AFD 선도를 먼저 그려요. 이렇게 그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ADD를 선도를 그리는데 이제 아래 법칙에 따라서 그립니다. 아래 뭐라고? 면적에서 AFD 면적에서 EA를 나눠 가지고 그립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외우고 있는 공식은 뭐밖에 없어? 시그마는 E 입실론 이거밖에 없죠. 또 이제 시그마 자체는 또 뭐라 했어? A분의 면적, 이게 힘이라 내부력, 이게 내부력이잖아. 그 어느 면적당 힘이 크면은 스트레스가 많다고 했죠. 이거 알고 있죠? 자, 이거는 이 입실론도 또 어떻게 했어? L분의 전체 L분의 델타를 했죠. 자, 그러면은 봐봐. 이 델타를 구하는 거잖아, 지금. 이 델타를 구하려면 어떻게 델타 빼고 다 넘겨볼까? 그럼 어떻게 돼? E, A, F, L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건 공식을 외운 사람도 많을 거예요, 아마도 이거. 근데 햄은 외우지는 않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나왔다는 게 뭘 의미하냐면은 이 FL이 뭐냐면 FL 이게 면적이에요. Area of A F D 그래프의 면적을 나타내요. 뭐라고? 여기가 여기를 나타냅니다. 여기 면적을 나타냅니다. 오케이? 즉, 이 면적이 바로 얘가 아니라 이 면적에서 EA. EA를 나눈 값이 이 변위가 됩니다. 오케이? 즉, 이 면적이 FL이잖아, 지금 FL. 이 면적에서 L1이라고 치면이 FL1이겠죠, 맞죠? 이 면적에서, 이 면적이라는 말은 사실은 적분 관계죠, 적분 관계. 그럼 이쪽으로 하면 뭐라고? 이게 적분이라고 할 수 있죠, 적분. 이해돼요? 그럼 상수함수니까 상수함수 적분하면 뭐가 돼? 1차 함수가 되죠. 상수함수는 0차잖아, 0. 적분하면 뭐가 돼? 1차가 되잖아, 1차. 1차 함수가 되니까 봐봐. 여기는 면적이 음이에요, 양이에요? 음이죠. 그럼 음이면은 기울기가 뭘로 돼? 기울기가 음. 여기 봐봐. 여기. 면적에서 이 AFD 면적에서 이제 EA를 나눈 값이 음이면 음의 기울기로 그리면 됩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면적에다가 FL이잖아. 그럼 난 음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쪽으로 쭉 B까지. 1차 함수의 기울기가 음. 기울기의 양은 이렇게 됩니다. 기울기 양. 이건 기울기가 음입니다. 오케이? 이쪽으로 압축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변위, 이 양이 얼마냐 하면 이 양이 델타거든요. 델타 A, B 양입니다. 이 양이 어떻게 되냐면 EA를 나누면 돼요. EA. 그럼 이 값이 구해져요. 이거는 델타 AB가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돼? 두 번째 면적은 어때? 좀 작죠? 그래서 기울기가 좀 작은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뭐가 돼? 이 델타가 되는 거예요. 델타 뭐 BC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 부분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또 기울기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E랑 A 값이 다 같죠? 그래가지고 내력에 관해서, 내력에 따라서 그 기울기가 정해지죠. 근데 이제 우리가 유형별로 한번 살펴봅시다. 유형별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이. 자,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유형 뭐라? 면적이 계속 바뀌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기울기, 이 면적만으로 해서 기울기가 나타나지 않아요. 뭐라고? 여기 이 값과 A1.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고 해야 돼? E 나누기 A1 해야 되고, 여기 면적은 뭐라고? E하고 A2로 써야 되고, 여기 뭐라고? E하고 A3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면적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는 그 여러 가지 diameter가 있으니까 이거에 따라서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면적이 어떻게 돼? 이 면적이 RA 뭐 L1이잖아, 예를 들어. 그러면은 기울기가 뭐 양이죠. 양 이렇게 기울기 양이면 이렇게 되고, 그럼 이 길이는 이 델타 AB는 어떻게 된다고? 델타 AB는 여기 A하고 B면은이 그럼 이건 뭐가 된다고? RA L1에다가 뭐해? E A1 이렇게 나눠줘야 돼요. 이 값이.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압축이네. 압축은 기울기가 뭐 이렇게 줄어들겠죠? 이까지 이해돼요? 그 다음에 또 기울기 양.
이렇게 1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DD 그래프를 그리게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문자로 받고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 수식으로 실제로 계산하면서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이건 AFD 선도는 햄이 저번 시간에 그려놓은 거예요. 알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이 면적 구하라 했지, 면적. 햄이 면적 구해볼게. A, B 사이의 면적을 구해봅시다. 면적이 몇이라고? 550 곱하기 여기 길이가 몇? 500이네. 지금 이거는 같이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500. 그 다음 뭐 한다고? 여기 끝이 아니라 뭐? EA를 해줘야 된다 했지, 햄이. E가 몇? 200기가. 200기가니까 200 곱하기 10의 3승. 그 다음 면적은 뭐? A1이죠. A1. 여기가 A1이 6000. 그럼 계산해볼까? 잠시만. 그러면은 2.3 몇이 나오냐면은 여기가 이제 기울기가 양이죠. 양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냥 기울기가 양이고 여기가 몇이라고? 2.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밀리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돼요? 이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어떻게 돼? 여기 면적은 어떻게 구해야 돼? BC. BC는 똑같이 여기서 600이죠. 이번엔 높이가 면적은 600이 600 곱하기 이거 몇? 여기가 250이네. 길이가 250. 그 다음 밑에 EA를 해야 된다. EA. 근데 EA가 A가 뭐 넣어야 돼? 여기는 A2를 넣어야 돼. 이해돼요? 6000 넣으면 안 돼요. 여기 면적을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울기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A2는 몇? 5000. 그 다음에 이건 몇? 200 곱하기 10의 3승. 자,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쪽으로 몇? 1.5가 나와요. 1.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나와요. 밀리미터. 이 변화량이 여기까지 예를 들어. 그러면은 봐봐. 여기 변화량이 이거라 했잖아. 오케이? 즉 여기 값은 어떻게 돼? 여기 값은 아까 이거라 했잖아. 그럼 여기 값은 어떻게 돼? 여기에서 여기 변화량만큼 더해줘야 되죠. 이해돼요? 즉 몇이 돼요? 3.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되죠. 이해가 돼? 누적되는 거죠. 여기 변화량이 이거니까. 이해돼요? 자, 보자. 세 번째 보시죠. 세 번째. 세 번째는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같은 내력이지만 나눈 이유가 봐봐. 여기는 면적이 A2를 넣어야 되고 여기는 뭐? A1을 넣어야 되죠. 여기 A1이고 여기는 A2니까 여기 A2를 먼저 계산해 줘야 돼요. A2 몇? 여기 350 곱하기 여기 350 곱하기 250. 그 다음에 200, 10의 3승, 그 다음 5000을 넣어야 돼. 오케이? 그럼 몇이 나오냐면은 이만큼. 여기가 0.87, 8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나옵니다. 0.88. 자, 0.88. 그럼 여기 합치면 어떻게 돼요?
여기 더하면은 4.68. 오케이? 4.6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마지막은 몇? 마지막은 똑같이 350 곱하기 500이죠. 이번에는 500이. 500이고 200에다가 10의 3승 곱하기 4000. 여기 4000 넣어야 됩니다. 여기는 A3. 그러면은 여기 기울기는 또 커지고 여기. 그럼 여기 길이가 몇 나왔냐 하면은 2.1, 2.182, 대충 2.2라 할게. 그냥 2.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즉 여기 값이 몇이 돼? 여기 값이 대략 이제 합치면은 6.88 이렇게. 자, <clears throat> 6.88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값이 나오면은 이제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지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문제에서 봐봐요. 문제에서 이 DE가 얼마나 변화됐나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있죠. 델타 DE. 델타 E, DE가 얼마나 이 부재, DE 부재는 얼마나 늘어났냐. 그럼 DE 부재가 늘어난 건 이거예요. 이거. 이게 DE 부재가 늘어난 거예요. 근데 E는 그럼 델타 E는 얼마냐? E 위치는 얼마나 변했냐? 이쪽으로 이 위치. 이거는 이거예요. 이해돼요? 이게 델타 E고 이게 뭐라고? 델타 BE예요. 아, DE. 이게 이해돼요? 그럼 반대로 델타 B는 어떻게 구해? 델타 B. 여기가 B잖아, 여기가. 오케이? 그럼 이걸 말하면 돼요. 그 다음에 델타 C는 어떻게 구해? 아, 델타 D는. 델타 D는 이걸 찾으면 돼요, 이거. 아마도 여기는 델타 D를 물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4.68 이렇게 말하면 돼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 ADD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해석도 이렇게 합니다. 이해돼요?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재료가 두 가지 있잖아요. 두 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있잖아요. 좀 쉬워요. 쉬운데 학생들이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여기 보면은 잘 봐. 여기가 만약에 재료가 두 개면은 이렇게 분리된다 했잖아요. 그럼 1000뉴턴이면 여기가 몇? 여기가 300. 그럼 여기가 몇 대요? 여기가 700. 이렇게 담당한다 했죠? 이해돼요? 그럼 여기가 300이면 여기가 700이겠죠? 그럼 재료가 첫 번째가 300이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가 만약에 재료가 1000이면 두 번째 재료가 1000이면 이거. 아, 700이면 여기일 거 아니에요. 이게 이거. 이게 700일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은 근데 여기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그리면은 700도 이렇게 되고 여기 700도 이렇게 300도 이렇게 똑같이 돼요. 이렇게 기울기가 똑같아요. 이 ADD에서는. 이해돼요? 왜 그러냐면은 잘 봐이. 여기서는 F1 여기 F1 여기 L1이라 했잖아요. 그럼 면적이 원래 뭐야? 이 첫 번째 재료는 면적이 어떻게 돼? F1 L1이잖아. 그 대신 이게 델타가 아니라 이 델타가 몇이에요? E1 대 A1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델타는 뭐야?
두 번째 재료는 F2L1이죠. 길이는 똑같으니까. 그 다음 E2A2가 들어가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달라가지고 둘이가 똑같아져요. 이렇게. 이해돼요? 이렇게 둘이가 똑같아집니다. 오케이? 이 부분 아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헷갈리면 이게 둘이가 이렇게 따로 그렸어도 이 기울기는 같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는 면적이 작고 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기울기가 더 증가하겠죠. 이렇게. 조금만 더 크게 해볼까? 이렇게 오버해서 이런 식으로 ADD 그래프를 그려서 풉니다. 기울기는 양이니까 이해돼요? 자, 이거 실제로 문제 풀면서 한번 봅시다. 자, 이것도 AFD 선도에서 그리면 이게 116인데, 자, 햄이 어느 재료가 얼만큼 압축되는지를 조금 찾으라 했잖아요. 맞죠? 햄이 어떻게 찾으라 했어? 우리 외운 거 뭐 바뀌었어? 시그마는 E 입실론. 근데 재료가 둘이가 어때요? 합쳐져 있으니까 둘이가 변위가 똑같잖아요. 그럼 얼만큼 압축했대요? 0.1%. 0.001. 이게 재료가 첫 번째면 첫 번째 재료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재료가 A라 할게. 알루미늄이 A면 A. 그 다음에 두 번째 응력 봅시다. 이건 브라스니까 B는 E B를 써야 되고, 여기 압축량은 어때요? 같아야 되죠? 이해돼요? 그럼 여기 봐봐. 여기 내부력 찾으라 했잖아. 내부력. 내부력은 어떻게 찾는다 했어? 내부력은 이거는 뭐라 했어? 원래는 AA분의 내력이라고 했죠. 이렇게. 이해돼요? 그럼 이 면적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왔죠? 그럼 이걸 이쪽으로 옮기면은 바로 구할 수 있죠. FA는 몇? 72 곱하기 10의 3승. 그 다음에 0.001. 그 다음에 여기 A는 몇이에요? 766. 계산해 볼게요. 잠시만. 그러면 55.2kN이 나와요. 그럼 여기가 몇이라고? FA가 55.2kN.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제 빼면은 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빼면은 브라스가 하는 값, 브라스 FB도 나오죠. FB는 몇 나오냐면은 43.6kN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이해돼요? 이제 이게 알루미늄이라고 치면 이게 브라스겠죠. 이렇게. 그래서 물어보면은 풀면 돼요. 원래 이렇게 그려도 전체로 그리려면 이걸 그리면 되는데, 햄이 이제 A, B, C 학생들 물어보잖아요. 그때 브라스에 작용한 힘은 얼마인가, 허용 하중은 얼마인가, 이런 것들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요. 시그마는 E 입실론 이거 하나밖에 필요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봐봐. 여기서 이제 델타를 찾으면 어떻게 돼? 델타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면적당이, 면적이. 그럼 아무거나 이게 찾아봅시다. 자, 55.2 곱하기, 그 다음 면적이 어떻게, 이 길이가 몇? 350. 그 다음에 이 값이 몇? 72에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10의 3승이. 그 다음에 면적이 몇? 2에 2, 766.
전체 이게 뭐라고? AFD의 면적에서 EA를 나누면 돼. EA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그럼 계산해 볼게요. 이것도 10의 3승이죠. 그러니까 킬로뉴턴이니까 55.2. 그럼 0.35. 자, 여기는 이렇게 압축되는 거죠. 이쪽으로 여기 변위가 몇? 0.35mm 여기가. 그러면 이제 알루미늄도 이렇게 되고 뭐라고? 브라스도 이렇게 되고. 오케이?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사실은 여기는 AFD 선도 그리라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참고로. 근데도 이게 햄이 그냥 그려본 거예요. 알겠죠? 예제로 설명하면서. 그냥 그리라고 하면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거. 그냥 이걸로도 한번 풀어보세요. 이걸로도 똑같이 EA, 이때는 이거 넣으면 되죠. 여기. 그 다음 면적 350 곱하고, 그럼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0.1% 압축했다 했으니까 350에서 0.1%면 0.35 완전 맞죠. 자, 넘어갑시다. 이게 문제예요. 이거는 햄 생각인데 이걸 가지고 AFD 선도 그려라, ADD 선도 그려라 이런 말 물어보는 사람은 내 생각에 없을 것 같아. 시험에도 안 물어볼 것 같아. 근데도 한번 나왔으니까 풀어봅시다. 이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뭐가 다르냐면은 봐봐. 지금은 햄이 아까 여기 면적이 뭐라고? RA L이잖아, 원 여기가. 그 다음 원래 여기다가 면적에다가 area 구했잖아. Area 면적 구했잖아. AFD. 이 면적을 구했으면 뭐만 하면 돼? EA만 하면 된다 했죠. 근데 여기는 어때? A가 이 값은 같다고 치더라도 AX로 해가지고 함수 형태로 나와야 돼요. 뭐라고? 함수 형태라는 거예요. 여기는 D 델타가 그러니까 EAX 함수 형태로 나와요. 그 다음 여기는 RA L1. 그러니까 integral 해야 되죠. 이렇게 DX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온다는 것만 차이나. 그래서 그럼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이제 함수 형태를 찾아가지고 그리면 됩니다. 하나 봅시다. 자, 이것도 자, AFD 선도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걸로 할게요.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출발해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이쪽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그러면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 값이 나오잖아요. 그 인장이 나오잖아요. 이 힘은 그대로죠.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러면은, 자, 이걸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로 이제 쭉 가면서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Integral 여기 값이 면적이 몇? 200 곱하기, 그러니까 200kN이에요. 참고로 200 곱하기 kN이. 그 다음 길이가 몇? 이 길이가 L이네. 여기는 길이를 구하라고 문제를 냈던 것 같아요. 예전에 보면은 200 곱, 이제 이게 면적이죠. 이게 여기다가 뭐만 하면 돼? 이 A만 하면 된다며 햄이. 맞지? E가 몇이야? 72 곱하기 10의 3승이 없죠? 약분 되겠죠? 근데 A가 면적이 어때요? 갈수록 줄어들죠. 그래서 AX에 대한 함수가 되겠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델타가 아니라 d 델타를 해가지고 integral 해야 돼요. dx. 이렇게. 오케이? 이 함수를 어떻게 하라 했어? 저번 시간에 햄이 함수 찾아야 된다 했죠? 함수 대략적으로 찾아볼까? 저번에 했는데 한번 봅시다. 햄이 이렇게 이렇게 간다 했잖아요. 그럼 여기가 원점이겠죠? 여기 원점을 여기 잡아볼게. 그럼 여기 원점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런 그래프를 한번 찾아볼게. 이거. 빨간색으로 칠해볼까? 이거. 이건 기울기가 음이네. 기울기가 음. 그러면 y는 ax 플러스 b라는 기울기인데 우리 절편이 몇이에요? 절편이 이게 200이니까 100이네. 가운데로 지금 잘랐어요. 그럼 이게 100이고. 그다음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이거분의 이거잖아. 이 기울기가 이거분의 이거. 이거 길이가 L. 그다음 여기 길이가 몇? 여기가 50이니까 여기가 50, 여기가 100이니까 여기는 L분의 50이 나오겠네. 즉 y는 어떤 함수예요? 마이너스 L분의 50x 플러스 100이에요. 조금 쉽지 않아요. 학생들이 어려워요. 그럼 이게 뭐였어? 이게 반지름이었잖아. RX였잖아. 그럼 이 면적에 대한 함수는 어떻게 돼? 이거 파이 R제곱이잖아. AX라는 건 뭐야? 파이 RX의 제곱이잖아. 그럼 넣으면 어떻게 돼? 한번 풀어볼까? 어차피 한 김에 한번 풀어봅시다. 파이에다가 R이 몇이야? 여기 마이너스 L분의 50 X 플러스 100의 제곱. 이게 AX입니다. 여기에 대입해서 풀면 끝나요. 오케이? 자, 대입해 볼게요. 한번 풀어보자. 그럼 integral d 델타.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상수는 밖으로 나가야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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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그럼 몇이에요? 72, 200, L. 그럼 AX는 여기 integral 파이도 밖으로 나가야죠. A가 밑에 있으니까 여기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L분의 50x 플러스 100의 제곱분의 1 dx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이게 0부터 L까지인데 이제 풀려면은 이게 우리 어떻게 돼요? 치환하든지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치환적분 한번 써볼게요. 자, L분의 마이너스 50x 플러스 100을 어떤 t로 치환해 볼게요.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돼? 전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L분의 50 dx는 dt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럼 dx는 이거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 수식을 다시 적어볼게. 자, 이거 지울게요. 이거 지울게. 공간이 좁아가지고 햄이 여기 그려볼게. 여기로. 그럼 integral 아니 72파이 200L 그 integral 그 다음에 여기 t의 제곱이 되죠. t의 제곱분의 1에다가 dx는 뭘로 바꿀 수 있어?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50분의 l dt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 상수니까 이 밖으로 나갈 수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50분의 L.
그럼 dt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풀기가 쉽죠. 자, x가 0에서 l까지니까 여기 0 나오면 몇? 0 나오면 t는 몇? 100에서 어디까지? L까지니까 이거 L 나오면 몇? L 나오면 마이너스 50이니까 50. 100에서 50까지. 이렇게 적분하면 끝나죠. 자, 계산 한번 해봅시다. 72파이, 그 다음에 200L, L 제곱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50 곱하기 마이너스 50 이렇게 됩니다. 좀 깔끔하지가 않네. 자, 이거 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에다가 t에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100에다가 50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50분의 1 마이너스 50분의 1에 더하기 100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100분의 2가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100분의 1이 나와요. 이게 몇이라고? 마이너스 100분의 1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이 계산하면은 이 값이 원래 몇이었냐면은 델타인데 델타가 0.5라고 가르쳐줬어요. 아마도 내 문제 기억으로는 0.5라고. 0.5로 계산했을 때 L이 얼마냐 이거 물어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L이 뭐 2840인가 뭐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기억나죠? 저번 시간에 풀었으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풀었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가 2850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값이 몇이라는 거 알아? 0.5라는 거 알죠? 0.5. 0.5mm를 했죠? 인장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함수꼴로 나타내려면 우리가 이거 정적분으로 풀었죠? 정적분. 정적분이 아니라 부정적분으로 해야 함수꼴로 나타나죠. 그럼 부정적분은 이게 없는 거잖아. 이게 없는 거니까 이게 몇이 돼? 마이너스 t분의 1이죠. t분의 1 함수죠. 이해돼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요? 대략적으로. 그게 0.5. 점점 커지겠죠. 이게 면적이 줄어드니까. 이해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어려워. 이거는 근데 ADD 그래프 그리라고 안 할 거야. 이거는 햄 생각이 나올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저 첫 번째 유형 있죠? 면적당이 달라지는 거. 그거 낼 거예요. 아마도. 자, 혹시라도 문제, 연습 문제라도 혹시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햄이 한번 찾게 되면 이거 막 ADD 그리라고 하면 내가 풀어줄게. 알겠죠? 혹시라도. 없을 거예요. 아마도. 자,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부정정 그 축이죠. 부정정 구조물. 오케이? 부정정 구조물 간단하죠. 이건 어떻게 돼? 이것도 여기 면적, 여기 뭐 RA, 그 다음 L1, 여기 면적에다가 EA, A1, 여기 A1이면이, 오케이? 그럼 이 값이 이렇게 1차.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돼? 감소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라고? 여기 변화량이 몇이라고?
RB L 뭐 2, 그 다음에 EA2 이렇게. 그래서 합쳐가지고 인장이 일어난 값이랑 여기 인장이죠. 그러니까 인장이 일어난 값이랑 이 델타 AC죠. 이거랑 뭐랑 같다고? 여기 압축이 일어난 줄어든 값이 델타 CB 이렇게 되죠. 이 값이 같다 해가지고 우리 미지수 찾았잖아. 이런 식으로 푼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 봅시다. 똑같이 이거는 이미 구했다고 햄이 친 거예요. 이렇게 햄이 저번에 구해줬잖아요. 시험 풀어줬잖아요. 그럼 여기 계산해보자. L 값은 내가 지금 안 적어놨네, 맞지? 한번 여기 계산하면 몇이야 이게? L이라 했으니까 36.3L이네. 거기다가 EA, EA. 그럼 여기 해봅시다. 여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1차. 이해돼요? 여기. 그럼 여기 변화량이 몇이라고? 36.3L. 그럼 E가 몇? E가 스틸을 넣으래, 스틸. 스틸은 600. 그 다음 E가 몇이냐면 이거 200. 곱하기 10의 3승. 오케이? 이게 뭐라고? 여기 값이라는 겁니다. 이게 델타 AC라는 겁니다. AC. 그 다음 여기 압축이죠. 압축. 이렇게 줄어듭니다. 여기 줄어들어요. 줄어든 값이 몇이라고? 이 값은 이 면적 몇이야? 63.7 곱하기 여기가 길이가 2L이죠. 2L. 그 다음에 이 면적이 몇? 6000 곱하기 그 다음에 70기가 70 곱하기 10의 3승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L을 구하기 위해서 이 둘이의 변화량이 어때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은 같아야 되죠. 여기 길이는 여기 값은 이제 절대값이 같다는 거예요. 이건 줄어든 값이니까 마이너스겠죠. 이 변화량은 이렇게. 그래가지고 L 값을 찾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프 그리는 거. 어떻게 마지막으로 잠깐 복습하자면은 면적을 찾아. 이 면적이 뭐 tensile 양수면은 기울기가 양. 오케이? 음수면은 기울기가 음. 이것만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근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시그마 E 입실론에서 뭐 여기가 몇이라고? 델타에다가 이 L이니까 이게 A분의 F니까 여기 EA, 여기 L 여기 넘어가면 EA를 이렇게 나눠야 된다는 거. 이 면적에다가 EA를 나눠야 이 실제 델타 값이 나온다는 거. 이거 EA만 나눈다는 거 헷갈리지 마세요. 알겠죠? 그냥 자기가 직접 한번 그려보고 또 풀이해보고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좀 어렵지만, 그리고 ADD 그래프 그리라는 것만 좀 그리면 되고, 아까 면적이 계속 바뀌는 거 그거는 아마 나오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나오면은 햄한테 좀 신고해 주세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고 한번 각자 복습해보고 자기 걸로 만들어 보세요. 생각보다 고체역학 문제는 자세하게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어렵습니다. 쉽진 않아요. 그냥 자기가 보는 걸로만 만족하면 안 돼요. 오케이? 열심히 열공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